자기 차도 거기 쭉 들어갔더만. 닦으면 될 거라고 표현하지 남의 차를. 네?
직진 갔으면 그렇게 안
아니 그런데 그러면 자기 옆구리에 거기 머리를 이렇게 박았던데 이렇게 박았던데 그래 박아서 풀었으면 되는 건데.
니가 받아, 니가.
네?
아, 너 그거 있어?
아니, 아니, 제가.
맛있게 드세요.
들어가세요.
잘 가.
자경이 들어.
넘어져. 가만히 있어.
음, 하면 안 된대, 이거. 망가지면 안 된대. 소리 난다, 또 소리 난다. 뽀글뽀글뽀글뽀글.
비닐 따로 담아드려, 같이 담아줘. 같이 담, 따로 담아줘.
따로요. 두 개하고 하나하고.
님 이제 조금씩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서 이것이 나오지.
세상에 이제 나왔네.
어, 나와.
국밥도 안 돼요.
어, 아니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속이 진동이라고
이거는 세 개 다 이건 두 개.
암이 걸렸어. 근데 이거 먹은 거야. 세상에 이런 일 말고 시험을 인간 인간 좋겠다. 항상 항상 있으니까 항상 무서운가 봐. 나 나왔는데 내가 막 저거 소매기는 내가 좀 했지. 내가 좀 해줄게. 내가 만들어줄게.
너무 많이 하지 말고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. 그러면 흘러내리지 않고.
그래서 이상. 나 같으면 싫어.
안 먹고.
한시야 완전 하나 좀 진짜로 그럼.
어, 며느리도 나왔어.
우리 우리 여사 대동도 같아. 할머니를 그때 뒤집어지기.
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전에 안 그랬더니
산, 산.
너무 그게 되면은 목욕탕 가서 뛰어가지고
맞아.
샤워실에서
그래서 여기서 잊어먹는 사람 나도.
너 찍는다, 맞나? 너 찍는 거 아니야?
핑계대고 다니잖아.
티비에서
아빠 스스로가 공부하는 뒤집 안에 누군지 몰라.
진짜 먹고
시장 나오는 건 나와.
돌리고만 돌려.
시장 시장.
나오다 보면
내가 느낀
이거 뺐어, 그래서? 아니, 너무 커서.
누가 아빠 잡아.
먼저 건
얼마나?
먼저 건이 먼저 건이도 그래서 잊어 거기다 빼놓고서 잊어먹고 빠져서 잊어먹었어.
삼천 원이야. 들어갔어?
그 육십만 원짜리.
나 나온 것 같아, 아까. 아니야, 근데 얼굴 나온 걸로 허락 받고 나오고. 아니야, 근데 나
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.
음, 그래?
음, 맛있어.
야, 맛있어. 정말 집에 가서
맛있어.
이거 먹는 거야. 이따가 이렇게 돌아 모임 들어오면 재밌어. 시장, 시장 돌다니.
아, 오른쪽, 아, 오른쪽 두 군데 진짜 아직도 아,
한 사람 되면 그만 먹고 죽어.
너무한다.
오늘은 날도 그지고
검사 한번 말할, 어?
뭐란다라.
안 돼.
아니요,
아침에 연수가 전화 현미야, 오늘 날도 그지고 이렇게 뭐 남산 안 갈 거야.
그게 내 나름 나네.
그냥 시장이나 잠깐 갔다가 그냥 올 거야.
네, 현민이 형이 그러더라고. 난 줬어. 현민이 형도 엄청 스트레스를 받으니까.
그러니까 아우, 남산
사람들 모여서
남산 강원가지고 낭만적이야.
낭만적이야.
현미야, 그렇게 우산 쓰고 그렇게 다녀야.
그래서 옷이 있는 거지.
응, 그러니까 아니, 무조건인데 그러니까
그 말이 맞지 않아? 아, 재미있을 사람이지. 여자가 말.
응. 아, 그래서 비 오면 난 안 갈 거야. 나 시장이나 돌아.
나보기를 이런 남자는 너랑 아니. 야, 이러는데 우산 쓰고 딱 걸으면 얼마나 멋있다고.
얘 좀 태어난 편이야.
응, 그지?
그지? 그러고 안 올라가지 나도. 그러니까 둘이만 올라갔다 오라고.
나는, 나는 올라가. 너 가자면 가.
어.
비 오면 그렇지만, 오늘 같은 날은.
삼천 원치요.
네. 오늘 날 괜찮다고.
내가 그거 말이야, 내가.
근데 비 오면 오늘 같은 날도 아침에 비 왔거든.
그 정도.
아침에 온간이 내렸거든. 자기는 집, 집에 있으니까 알게 뭐야.
그 정도는.
그래서 시장도 비가 많이 오면 장에 안 설 거니까 비 안 오면 시장을 돌지 말고 남산 가서 보고
주머니가 아, 이걸 왜 들고 있어?
전이나 먹고.
그럼?
손으로 하는 거 뭐하냐, 마음이 하고 옆에 못 잡는 거.
근데 좀 안 되는 게 있어. 자판기 안 쓰는 게 있어.
신랑이 일단 해야 돼.
쓸모없는 거.
신랑이 신랑 일감을 해야 돼.
아니, 그 숟갈이 더 너무 아까워서 못.
필요해. 일감을 해야 돼. 들어가 있어야 돼. 그냥 장 두 번 지나갔으니까 열흘이잖아.
목욕, 목욕 가서 그래도
오늘 보니까 어? 숟갈이 여기 들었지?
뭐,
양념에 기운이 막 들고 댕겨.
그래서
나뭐
할 때?
뭐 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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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이걸 갖다
아니, 그냥
아니
그만큼만 얘기 안 했어요.
그
무슨 뭐, 뭐, 갖고 주셨대요. 야, 언제 작년에 한 거예요? 십이월에 한 거예요. 근데 왜 이승만 다 두 번이나 와서 말, 말씀을 안 하셨어요?
어딘가 있어. 뭐 남자들 반대로
우리 정우가 이거 딸딸딸딸 들고 들어다녀.
뭐라 해? 그것도 다 지친 것도 아니고.
강호가 왜 그런 걸 만들어?
구경전에
그 문 안에 들어가서 서랍문 열어놓고 거기 들어가서 그리고 장난해서 백화점까지.
못 봤어? 구경전에 없는 것 같아. 네. 근데 권사님 왜 여기 슈퍼로 부딪혔어? 아우, 뭘, 왜 그래? 근데 코, 코. 왜 그래?
꽃잔 꽃잔.
왜 그래? 이게 뭐 묻은 거야?
지금 봤어?
아, 나 부딪힌 건데 아침도 괜찮은데?
아까 말씀하셨을 때는 아니야.
아니야, 아까도 그렇더라고.
심해.
응, 응, 꽃잔.
그거 봐.
뒤도 그렇고 이쪽.
아니야, 뭐든지 안 닦아.